안녕하십니까, 이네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자본주의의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 초등학교 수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본주의는 인간은 욕구나 감정이 있는데 그러한 욕구나 감정을 이성을 동원해서 적절히 조절하고 그래 그 결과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 시장 제도와 가격 제도만 보장해 준다면 얼마든지 어, 인간은 경제활동에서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결과 사회 내에서 자원은 효율적으로 배분이 되고 또 사회 전체의 자원도 절약될 수 있어서 효율성을 달성할 수 있다고 보는 게 자본주의의 기본적인 사고입니다. 어, 그러면 오늘 그걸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이러한 자본주의의, 어, 가, 자본주의가 보는 인간관은 어떤 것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들었던 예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들면, 어, 어떤 회사 앞에 노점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동건과 이효리가 각각 토스트와 어묵을 팔고 있고 그렇게 생활한 지가 십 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이유인지 알 수가 없지만 토스트 가격, 토스트 공급이 급격히 줄어서 원가가 사백오십 원밖에 안 되는 이 토스트가 어, 너무나 귀해졌기 때문에 오천 원에 팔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옆에서 보고 있던 어묵을 파는 이효리는 원가 사백오십 원에 육에서 육백 원에 팔리는 그 어묵을 계속 팔까 고민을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그 다음날 자신도 이 어묵에 대한, 어묵을 위한 어떤 가스불이나 어, 또 기구를 전환시켜서 떡볶이를, 어, 아니죠, 토스트를 이제 팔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사회에서 엄청나게 부족했던 이 토스트가, 토스트의 공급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자본주의는 사회에서 어떻게 부족해지는 이러한 그에 대해서 국가가 관여하지 않더라도 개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활동하는 과정에서 전체가 이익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 이, 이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떤, 그래서 어, 모두 다가 이제 토스트를 만들게 되면 오히려 토스트가 과잉 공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묵이 다시 비싸져서 사람들은, 사람들 중에 일부는 다시 어묵을 공급하게 될 것이고, 그럼 다시 토스트가 약간 부족해져서 하는 과정에서 점차 그 사회에 가장 알맞는 양에 알맞는 형태로 이제 토스트와 그 어묵이 균형을 이루게 되고 가격도 균형을 이루게 돼서 어, 이 사회의 자원이 가장 적절하게 알맞게 공급이 되는 형태가 바로 자본주의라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어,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수요 공급 곡선입니다. 그래서 어, 공급이 너무 많아지면, 그러니까 공급이 너무 많아지면 가격이 하락하고, 또 공급을, 그래서 공급을 줄이면 가격이 상승하고, 또 수요가 늘면 가격이 상승하고 수요가 줄면 가격이 하락하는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면서 점차 균형에 맞는, 가장 균형에 그 사회의 어떤 수요와 공급에서 가장 균형에 합당한 그런 곳에서 수요 공급량과 가격이 일치하게 됩니다. 오늘날 그 자본주의 이론, 그러니까 자본주의 경제학의 거의 대부분은 바로 이 수요 곡선, 공급 곡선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 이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을 잘 이해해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제가 그 자본주의라고 말씀드리고 하는 내용은 어, 경제학 중에서 신자유주의 경제학의 관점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어, 주로 유럽에서 나타났던 역사학파적 자본주의가 있는데요. 그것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런 인간관하고는 거리가 좀 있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관점은 지금 유행하고 있는 그러한 경제학적 관점에서 인간관을 어떻게, 에, 이 경제학적 관점이 인간관을 어떻게 갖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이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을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오늘날의 자본주의자들, 즉 자본주의 경제학자들은 모든 이 경제학자의 모든 이론의 시초는 바로 이 수요와 공급 곡선인데요.
근데 이 수요와 공급 곡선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장동건과 이효리의 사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옆에 어, 토스트가 굉장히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장동건이는 하나 팔 때마다 사천오백오십 원을 남기고 있는데 이효리는 어묵을 하나 팔 때마다 어, 이백 원, 백오십 원 정도 남기고 있었죠. 그래서 저 이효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묵을 버리고 어, 그 다음에 그 토스트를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자들은 이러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부족했던 토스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나중에 적절한 균형을 이룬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데 어, 여러분 다른 사례가 있을 수 있죠. 어, 예를 들면 이제 이효리하고 장동건이가 십 년 동안 회사 앞에서 같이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효리도 나름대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장동건이가 돈이 별로 못 벌다가 이제서야 드디어 어, 이 토스트를 엄청나게 토스트가 어, 가격이 올라서 돈을 벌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자본주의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면 인간은, 즉, 즉, 저, 어, 이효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 그 어묵을 만들지 않고 토스트를 만들게 된다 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본주의 경제학의 가장 기본되는 수요 공급 곡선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효리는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죠. 십 년 동안 같이 옆에서 일하면서 이제 드디어 어, 장동건이가 좀 돈 벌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효리는 아, 내가 나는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장동건 네가 조금 많이 벌어봐. 나는 그냥 어묵을 팔고 있을게. 이래 생각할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어, 자본주의 경제학에서는 인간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은 어묵을 버리고 옆에 장동건이가 있거나 말거나 바로 어, 토스트를 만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 그런, 그런 인간이어야만이 수요 공급 곡선이라는 가장 기초적인 게 나오게 되죠. 다시 얘기하면 자본주의 경제학에서, 자본주의에서 인간은 타인을 고려하는 게 아니고 이익을 고려하는 존재로만 그려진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어, 이 사회의 어떤 배려, 요렇게 사회의 배려나 윤리적 배려, 요렇게 요런 기준으로 사람은 행동하는 게 아니고 오로지 경제적 이익만을 가지고 사람은 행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런 전제를 깔아야 수요 공급 곡선이 나오고 자기들의 기본적인 이론인 수요 공급 곡선이 합치돼 가는 거죠. 자, 자기들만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타인으로 하여금 자기들처럼 생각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 경제학자나 자본주의자들은 인간은 당연히 경제적 이익을 추구해서 행동하는 존재고, 그래야 그래서 어, 수요 공급 곡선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오히려 그걸 가지고 인간에게 너도 그렇게 생각해라고 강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되면 바보가 되거나 바보 취급을 받는 그런 사회로 이 사람들이 유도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강남에 어, 천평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천평이 노지입니다. 근데 이 땅의 소유자는 건물을 짓거나 돈을 벌거나 하는 것보다 거기에 아름다운 나무나 꽃을 심어서 어, 이 사람들로 하여금 정서적 만족을 이렇게 누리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그렇게 어, 천평을 어, 갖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경제학자가, 자본주의 경제학자가 지나가면 이 사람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저 사람 바보다. 저기에 아파트를 짓거나 혹은 백화점을 지으면 엄청나게 이익을 많이 누릴 텐데 왜 저런 짓거리를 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우리로 하여금 만듭니다. 왜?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인간은 이익을 추구하는 존재여야 하기 때문에, 또 그걸 자기들이 진리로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세상 물정 모르고 진리를 모르는 한심한 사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강요하는 게 자본주의 경제학입니다. 왜? 그렇게 강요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행동하도록 해야 자기 이론이 맞아 들어가는 거죠. 역으로 얘기하면 이론을 만들어 두고 사람을 어, 그런 식으로 행동하도록 그게 진리라고 계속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성을 생각하고 사회적 배려를 생각하도록 유도하는 게 아니고 오로지 경제적 이익만을 어, 이렇게 생각해서 행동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 이익만을 생각해서 행동하는 게 인간이다라고 자기들의 어떤 머릿속에 사고를 넣어놓은 다음에 그렇지 않게, 그렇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보나 뭘 모르거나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자본주의 경제학은요, 인간을 이기적이다라는 사실을, 이기적이라는 그러한 어떤 인간은 이기적이야 라는, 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이 존재한다 라고 자기들이 생각을 하고, 자기들이 연구한 바로는 인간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게 객관적인 진리고 사실이야 라고 강조를 할 뿐 아니라 타인에 대해서도 그렇게 행동하는 게 진리고 또 맞는 소리다, 너도 그렇게 행동해 라고 해서 끊임없이 인간과 사회에 대해서 이윤만을 따져서 행동하게 하도록, 또 그렇지 않으면 바보가 되거나 얼빵한 사람이 이렇게 된다라고 강요함으로써 우리 사회와 우리 인간의 행동을 이익을, 이익만의 가치를 가지고 추구하도록 하는 그러한 어떤 사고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본주의와 자본주의 경제학이 갖는 인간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자, 자본주의자들 또 자본주의 경제학자들이 어, 사회나 시장에 대해서는 어떤 어, 사고 체계를 갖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